연아.
만 했으면 좋겠어. 고추?
괜찮네.
안 치요?
응. 그냥 안 올라오는데. 나와.
두 개, 여기 국수 하나.
응, 세 개 하나가.
세 개를 다 삶아.
남겨놓으면 됐을 거야. 매울까봐, 쟤. 얘는 매운 거 먹겠는데. 응, 응. 요거, 가져가도 돼.
이거 안 먹어. 연아.
많이 드려.
그냥 조금 묻히긴 조금 묻혔어.
네. 아니 우리가 일부러 지금 두 개만 어머니 아버지 갔다 오는 길에 욕이나 하러 가자 그랬는데.
이 애들이 일찍 일어납니다.
먹어.
연이 비빔국수.
야.
안 받아. 응. 맛이 없어. 안 나왔나 봐, 전화. 어, 일을 해야 살지. 나 설거지도 해야 되고.
황대상이 하는 거야? 이용준이 하는 거야?
엄마 잔치 먹을 거야? 잔치국수 하나랑 비빔국수 하나.
네. 비빔 냉면, 벤스 가든 쫄면. 바쁠 때기만 해. 뭐 드려요? 이렇게 국수를 넣어주니까 국수야. 옛날에는 묵밥이었는데 비켜야지.
네.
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야. 깨만 뿌려서. 응. 자.
아, 두 그릇 던져야 되는데. 이거 앞에 안 나오고. 많이. 어. 잔치. 응. 언니, 잔치.
이게 냉면이죠.
그러니까 또 정보가 되잖아. 여기요.
입니다.
아들 거 먼저 나왔네.
이게 제가 먹은 거예요.
삶을게요. 냉면 하나만 주세요. 여기다 삶을게.
이거 조금만 해주고.
응.
뭐 냉면 하나 달라고 할까?
응.
여기다 줄게.
어.